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숙TV의 조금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독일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레베카 라인하르트가 지은 철학하는 여자가 강하다란 이 책을 가지고 함께 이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철학하는 여자가 강하다란 이 책에는요, 제가 쓴, 아직 발간되진 않았지만 제가 쓴 그 여성 자기개발류와 크게 분야는 다르지 않은데요. 지연이 레베카 라인하르트는 이제 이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능력 있는 현대 여성은 왜 무기력한가? 레베카 라인하르트는요, 이제 이 책에서 일상의 철학적인 전략을 통해서 여성이 어떻게 권력을 가지고 자유와 독립, 영향력 같은 것을 얻을 수 있는지 보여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성을 위한 권력의 철학, 철학하는 여자가 강하다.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말 먼저 이 시간엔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권력이란 무엇인가? 왜 필요한가? 보통 권력이라고 하면 남성들만 권력 플러스 남성이란 생각을 가지기 쉬운데요. 여성도 어떻게 능력 있는 여성이 권력을 가지고 자유와 독립과 영향력을 얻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엔 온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했다. 원하는 건 대체로 다 얻을 수 있었다. 그냥 멈추지 않고 고래고래 고함만 지르면 되었다. 어린 시절엔 믿을 수 없을 만큼 적극적이었다. 순식간에 헬리콥터로 변신해 거실을 빙빙 돌기도 하고 자신의 전술을 온전히 신뢰했다. 형제나 다른 아이가 신경에 거슬리면 깨물어버렸다. 그러다 유치원에 들어갔고 친구와 아는 사람의 반경이 순식간에 넓어졌다. 무정부주의자 기질은 공동생활을 위해선 일정 정도의 규칙이 필요하다는 깨달음에 자리를 내주었다. 폭력이나 테러가 없어도 큰 집단에서 자기 자리를 주장하는 법을 배웠다. 당시엔 자신과 자신의 삶에 대체로 만족했다. 당연히 지금의 당신은 여전히 그 사람이다. 바뀌지 않았죠. 의문의 여지가 없다. 게다가 이제 당신은 다 자랐고 직접 운전하는 차도 있다. 그런데도 모든 것이 뭔가 예전처럼 그렇게 멋지지 않다. 마지막으로 정말이지 100% 행복하다고 느꼈던 시간을 떠올려보자.
기억이 안 난다고? 그 사이 학교도 다 마쳤고 옛날보다 훨씬 똑똑해졌건만 어린 시절에 누리던 몇 가지가 종적을 감추었다. 그 자유분방함, 그 명랑함, 그 여유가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인정하자. 당신은 이제 어른이 되었다. 원초적 신뢰는 위태롭고 열강은 각성에게, 권력은 무력에게 자리를 내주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전망이 밝아 보이지는 않는다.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다. 이젠 혼자서도 밥을 차려 먹을 수 있지만 이 나이에 다시 유치원에 입학할 수는 없으니까 그러므로 당신에게 남은 가능성은 단 세 가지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모든 불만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이를 악물고 참는다. 두 번째, 당신의 청계 문제를 해결해줄 요정을 기다린다. 당연히 요정은 나타나지 않겠죠. 세 번째, 직접 나서서 해결책을 강구한다. 삶을 바꾸고 싶은 사람에게는 세 번째 방법을 추천한다. 직접 나서서 해결책을 강구하는 세 번째 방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이 책이 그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다시 어린 시절의 용기를 되찾고 어른의 세상으로 당당하게 걸어가 극적인 변화를 일으킬 방법 말이다. 이 책이 권력을 말할 것이기 때문이다. 권력은 모하기로 악명이 높은 개념인데 한번 볼까요? 잠재력이 구체적인 권력 행사가 되기까지는 먼 길을 걸어야 한다. 우리는 이 세상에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다. 우리 말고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우리처럼 목표와 이해관계를 추구한다. 그리고 그들의 목표와 이해관계는 우리의 활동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되기도 한다. 무엇인가를 할 권력이 무언가 위에 군림하는 권력이 되거나 모두의 주목을 끌기까지 우리의 권력은 단순한 잠재력, 단순한 기회에 불과하다. 어떤 인간도 권력 그 자체를 갖지는 못한다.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과의 관계, 타인과의 관계가 각 상황에 따라 허락하는 것만큼의 권력밖에 갖지 못한다. 그 누구도 영원히 권력을 누릴 수 없으며 그 누구도 영원히 무력하지도 않다. 권력은 정적인 것이 아니라 항상 변화한다. 행동의 행동을 통해 탄생하며 커졌다 작아지고 성장하고 소멸한다. 권력은 절대적이지 않고 상대적이다. 상황에 따라 사회 구조에 따라 바뀐다.
권력은 그 누구의 소유물도 아니다. 그리고 권력의 의지만으로는 안 된다. 텅 빈 공간에서 권력을 가지겠다고 결심할 수는 없다. 가만히 혼자서 나는 이제부터 권력을 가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기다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조금 더 적극적이 되어서 입을 열고 표현하고 소통하고 행동해야 한다. 실제로 얼마나 권력을 누릴지, 살면서 무엇을 이루고 무엇을 바꿀 수 있을지는 관계에서 무엇을 만드냐에 달린 것이다. 현대 여성과 권력의 관계는 복잡하다. 현대 여성은 너무 많은 권력을 누리기에 다시 무기력에 빠질 지경이다. 할 줄 아는 것도 너무 많아서 이 많은 것에 거의 압사당할 지경이다. 오늘날의 여성은 똑똑하고 능력 있고 적극적이며 취향이 분명하다. 효율적이고 생산적이며 성공적이다. 그리고 극도의 자제력을 발휘한다. 직장에선 출세하고 싶고 가정에선 멋진 아내, 현명한 엄마가 되고 싶고 괜찮은 친구도 되고 싶고 그러면서도 항상 미모를 유지하고 싶다. 그들의 기대는 높고 더 높고 최고로 높다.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거는 기대가 높다. 그들의 관심 분야는 패션과 머핀, 남자와 주식을 거쳐 마라톤에까지 이른다. 그런데도 유독 권력은 그들의 관심 분야가 아니다. 왜 그럴까? 당신이 현대 여성이고 권력의 장점을 알고 싶다면 주소를 제대로 찾았다. 바로 이 책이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당신에게 용기를 줄 테니까 말이다. 이 책은 과로와 긴장의 악순환에서 벗어나 노예의 사슬을 풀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창의력을 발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위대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권력을 선사할 것이다. 권력을 행사하지 않으면 자유와 행복, 안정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입증해 보임으로써 당신을 권력의 팬으로 만들 것이다. 이 책은 당신의 잠재력을 상기시키고 당신이 마침내 용기를 낼 수 있도록 격려할 것이다. 일어서 활동할 용기, 당신에게 어울리는 자리를 쟁취하고 지킬 용기, 자기 자신이 될 용기, 남들만 행복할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도 행복할 인생을 살 용기 말이다. 권력이라는 말은 떠올리기만 해도 기분이 나빠지기 때문에 권력이 행복과 상관관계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 없다면 그것은 아마도 당신이 부정적인 권력 개념만 생각하기 때문일 것이다.
당신은 권력이라는 말에서 조작, 통제, 억압을 떠올린다. 물론 그것이 틀렸다는 말은 아니다. 권력에는 여러 가지 얼굴이 있다. 권력 행사는 항상 일정 정도 위와 아래의 불균형을 바탕으로 삼으며 권력 사용에서 권력 남용까지의 거리는 그리 멀지 않다. 하지만 자유를 방해하는 권력은 더 이상 권력이 아니라 강제이다. 권력을 가진 윗사람은 자기보다 무력한 아랫사람에게 윗사람의 의지에 동의하고 복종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대안을 택할 것인지를 언제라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최소한의 가능성을 남겨주어야 한다. 다른 대안, 즉 지금까지의 권력 상황을 뒤흔들 대안을 택할 것인지 말이다. 강요나 신체적 폭력을 당하지 않는 모든 사람에겐 권력의 기회가 있다. 언제라도 다르게 행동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은 유서 깊은 여성의 문제에 1950년 나아가 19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사고, 감정, 행동의 자동 반응과 맞서 싸우며 발전해온 현대 여성의 권력을 뒤쫓을 것이다. 여성이 자신과 맺는 관계에서 시작하여 타인과의 관계로 이어지다가 남성이 지배하는 현 상황에서 여성 권력이 처한 현실과 가능성으로 끝맺을 것이다. 이 길을 차근차근 따라가면서 각자 결론을 끌어내건 충동적으로 이장 저장을 건너뛰며 읽건 상관없다. 당신의 권력은 쉼없이 성장할 것이다. 각 장의 끝마다 철학으로 권력을 쟁취하는 법이 달려있어 그 전략을 당장 활용할 수 있을 테니 말이다. 저자인 레베카 라인하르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책이 현대 여성의 존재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고 수많은 공통점에도 그의 문제는 그녀와 그녀의 문제와 어떻게 다른지 가르쳐 줄 수 있기를 바란다. 또 그가 앞으로도 현대 여성에게 자신이 되라고 권력을 가지라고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도록 이 책이 멋진 자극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 나는 내 입장을 견지할 것이다. 나는 여성과 그들의 고통을 개인적으로 잘 안다. 나도 그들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저자는 능력 있는 현대 여성이 왜 무기력해지는지, 그리고 이 책에서 일상의 철학적인 전략을 통해서 어떻게 권력을 가지고 자유와 독립을 얻을 수 있는지 이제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금숙TV였습니다.